살아계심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 필사적으로 해야 돼요. 필사적으로. 신앙생활 하기가 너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건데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것이 이제는 특별한 일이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끈 늘 놓지 마시고 이제 사십 일 연속 기도회가 시작됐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여러분 몸부림치면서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어디인가? 바로 이 성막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막을 예수님의 구속사 관점으로 바라볼 때 성막에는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가 이 성막 안에 담겨 있습니다. 이것을 그냥 단순한 성막으로 우리가 어떤 기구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광야에서도 뭐 예배를 받으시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볼 때는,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냥 어, 예배 받으시려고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게 하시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성막의 기구 하나하나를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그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그 안에서 발견할 수가 있어요. 성막의 대표적인 여섯 가지 기구가 있어요. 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지성소로 들어가서 피를 뿌려요. 그 피 뿌리는 장소를 부터 우리가 이렇게 쭉 여섯 가지로 기구들을 살펴보면 먼저 법궤가 있습니다. 법궤가 제일 위쪽이죠. 법궤가 위에 있고요. 그리고 분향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지난주에 말씀드린 떡상이 있고, 그리고 등대, 오늘 말씀하는 등대, 물두멍, 제일 밖에는 이제 번제단이 있어요. 이렇게 여섯 가지 중요한 기구들이 성막 안에 있습니다. 지난 시간 이제 법궤와 떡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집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기초공사입니다. 기초공사는 땅을 깊게 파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성막의 기초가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법궤입니다. 법궤. 이 법궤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법궤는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것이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법궤 안에를 열어보면 세 가지 물건이 담겨 있어요. 먼저 만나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십계명이 들어있는 두 돌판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모두 다 무엇이랑 연결돼 있나? 예수님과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법궤. 만나는 뭐예요? 만나는 광야에서 주시는 생명의 떡입니다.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무엇인가? 생명이 없는 지팡이가 자라나서 거기서 싹을 나오는 것을 말하듯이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부활을 그것이 상징합니다. 그리고 십계명이 들어있는 두 돌판은 무엇을 상징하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성경 말씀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법궤를 덮, 덮고 있는 뚜껑을 우리는 속죄소라고 해요. 시은좌라고도 합니다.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와서 피를 뿌리는 곳입니다. 뚜껑에다가 피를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실 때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이 법궤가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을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랬어요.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와서 능력의 보혈, 기적의 보혈, 생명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 우리를 적셔주시고 덮어주셔서 지금까지 끊지 못한 이 죄의 문제 완전히 해결받고 가지고 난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놀랍고 영원한 보혈의 신비를 맛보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막 안의 등대에 대한 것입니다. 궤와 이제 떡상을 만들라고 하시고 오늘 본문 말씀에는 등대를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막 안은 어둡습니다. 어둡기 때문에 제사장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빛이 필요했습니다. 오늘 보면 삼십이 절을 보면 여섯 등대를 만들되 세 가지는 이 편으로 세 가지는 저편으로 나오게 하고 좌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가운데 등대와 총 일곱 개의 등대가 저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 보면 살구꽃 형상으로 만들고 삼십구 절 보면 정금 한 달란트로 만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정금 한 달란트가 오늘 어떻게 되나? 오늘로 환산하면 순금 백이십 파운드예요. 오늘날 만들어진 것을 볼 때 원래 이 등대의 크기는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돼요. 저보다 이제 조금 작습니다. 그런 높이의 등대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레위기 이십사 장을 보니까 일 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저녁부터 아침까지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강남, 어, 감람 기름을 찧어 나온 기름으로 불을 비추게 하셨습니다. 모세 때 제작했던 성막은, 성막의 등대는 이 구전에 의하면 로마가 예루살렘을 함락시켰을 때 그때 티토 장군이 로마로 가져갔다 그럽니다. 이 등대를. 그러다가 오백오십 년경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줬는데, 이제 이슬람이 생겨나면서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 이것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오늘날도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국장이 무엇입니까? 일곱 등잔이 밝히는 촛대를 상징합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엠블럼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다윗의 일곱 별을 상징하는 이스라엘의 국기입니다. 이 등잔이 주는 상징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것이 주는 영적인 의미가 중요해요. 이 등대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먼저 빛을 비춰야 등대입니다. 삼십삼 절을 보면 이편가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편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갖게 할지며 그랬어요. 등대의 모양으로 살구꽃으로 하라고 그랬어요. 모양이 이렇게 저기 살구꽃이 달려있는데 살구꽃을 히브리 원어에서 찾아보니까 샤카드라고 되어 있어요. 샤카드. 샤카드가 뭔가 보니까 샤카드는 깨우다, 샤카드는 지키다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죄악을 비추고 세상을 깨우고 각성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살구꽃이. 그러니까 자지 않고 깨어서 지키는 사람들을 파수꾼이라고 합니다. 이사야서 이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파수꾼의 사명에 대해서 나와요. 파수꾼의 사명은 밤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이사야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계 이 차 대전 그리고 육이오의 전쟁 영웅이 맥아더 장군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남겼냐면, 작전에 실패한 장교는 용서할 수 있어도 경계에 실패한 장교는 용서할 수 없다라는 말 남겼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도 소금이 맛을 잃고 빛이 비추지 못하면 아무 쓸데가 없는 것처럼 등잔은 빛을 비춰야 등잔을 가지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칠흑같이 어둡고 캄캄한 바다를 향해 전함이 이제 막 전진합니다. 근데 멀리서 반짝반짝하는 이 작은 고기배 같은 것이 보여요. 그러니까 전함에서 경고 방송을 보냅니다. 당장 비켜라. 이 전함에는 오천 명의 미 해군이 타고 있다. 안 비키면은 너희 고기배는 산산조각 난다. 경고 방송을 보냈어요. 당장 비켜라 그랬더니 반대에서 어, 다시 방송을 합니다. 우리는 절대 비켜줄 수 없다. 그러자 이제 전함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해군 제독께서 타고 계신다. 빨리 비켜라. 이 작은 불빛에게 방송을 합니다. 그랬더니 작은 불빛에서 또 방송을 해요. 아무리 높은 사람이 탄 큰 배라도 우리는 비켜줄 수가 없다.
그랬더니 이제 알았다. 어, 우리는 돌진한다. 너희 배가 파손해도 책임지지 않겠다고 전진하고, 예, 돌진해버렸어요. 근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그게 고깃배가 아니라 뭐예요? 등대입니다. 등대. 그래서 그 전함이 등대 바위에서 침몰해버렸어요. 바위에 부딪혀서. 등대의 존재 이유가 무엇입니까? 등대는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고 폭풍우가 내릴지라도 등대는 불을 밝히는 거예요. 불이 꺼진 등대는 서 있을 존재 이유가 없습니다. 이 새벽에도 각 개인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하셔서 가정과 일터와 하나님의 교회에 항상 깨어서 등대가 빛을 비추듯이 찬송과 기도와 예배의 빛을 환하게 비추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등대는 빛으로 오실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자신을 일곱 가지 에고 에이미라고, 나는 무엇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시나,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스라엘 빛일 뿐만 아니라 세상을 비추시는 빛이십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도 어, 우리, 우리의 영생과 복락을 누릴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이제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그러셨어요. 예수님이 등이 되셔서 비추시기 때문에 해와 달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시기 전에는 이 세상은 죄로 인해서 어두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우리가 피할 수가 없었어요. 빛이 없기 때문에 인간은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무엇이 선한지 무엇이 악한지도 우리가 분별할 수가 없었어요. 또 어떤 것이 깨끗한 것인지 어떤 것이 더러운 것인지도 우리는 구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죄악 속에 아무도 빠져나올 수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셔서 세상을 비추시니까 이 죄악이 얼마나 더럽고 악하고 추한 것인지 이 죄의 심각성을 우리가 위험성을 다 보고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빛이, 빛이시기 때문에 더럽고 추하고 악한 누구라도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비춰주셔서 어둠은 물러가고 빛으로 살아가시, 살아가시게 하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빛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결단이 필요해요. 빛으로 나아가는 의지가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몸부림치면서 이 빛으로 나아가야 돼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저와 여러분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앞으로 필사적으로 결단하며 나가서 주님께서 주시는 참 쉼과 평안을 얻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끝으로 등대는 예수님의 교회를 예표합니다. 등대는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요한이 본 일곱 촛대와 이것이 일맥상통합니다. 그런데 요한이 그것을 보고 뭐라고 말을 하나? 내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계시록 이 장에 보면 이 일곱 교회의 촛대를 가진 에베소 교회가 책망을 받습니다. 책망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에베소 교회가 책망받은 이유는 회개하지 않고 그들이 첫사랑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장 오 절 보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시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피로 사신 교회, 이 교회의 모양은 있지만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버리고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결코 결국 촛대를 예수님께서 옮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능력이 무엇인가? 교회의 능력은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게 우리 교회의 능력이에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찢으셨어요. 그리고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다 쏟아서 우리를 살리신 그 어마어마한 생명의 포기가 우리를 살리게 하시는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기념해야 돼요. 그럴 때 교회의 능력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로만 사랑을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몸으로 실천을 해야 됩니다. 아무리 교회가 성도가 많고 헌금이 많이 나오고 온갖 기적이 다 능력이 교회 위에 나타나고 일어난다고 해도 교회의 가장 큰 능력이 무엇인가? 사랑입니다. 사랑. 요즘 들어 새 가족들이요, 교회 많이 오세요. 오시면서 늘 하시는 말씀이 한 가지예요. 아, 교회가 참 따뜻하다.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지난주에 예식이 있었습니다. 우리 예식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외부에서 오셨는데 교회가 참 목사님 따뜻해요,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여러분, 가정에 가면 가풍이 있습니다. 학교에 가면은 학풍이 있어요. 근데 교회에 오면 여러분들이 못 느끼시지만 교회에 오면 교풍이 있습니다. 교회에 풍기는 것이 있어요.
우리 실로암 교회의 능력이 무엇이에요? 하나님 주시는 이 사랑의 능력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 억눌린 자, 소외된 자, 병들고 또 소망 없는 자들에게 실로암 교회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고 깨닫고 누리고 또 따뜻한 마음으로 교회가 세상의 등대가 되어서 비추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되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빛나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 일 절만 다시 한번. 주의 진리 위에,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 우리 사 절 다시 합니다. 원수들은 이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빛나네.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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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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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등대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주신 예수님의 빛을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가난한 자, 억눌린 자, 소외된 자, 병들고 소망 없는 자들, 부족한 나를 통하여서 우리 실로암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 맛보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사랑 느끼게 해주시고 또 따뜻한 교회로 세상을 비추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족한 종 통하여서 예수 냄새나게 하여 주시고 가는 곳곳마다 빛을 비춰 맛을 내고 또 빛을 비춰 세상을 비추는 그런 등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성막에 주신 하나님 등대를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그 믿음으로 아버지 이 시간 나아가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등대와 같이 하나님 빛을 비추는 곳에 하나님 우리 서게 하여 주시고 빛을 비추는 곳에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저희 교회가 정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빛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이제 저희 교회 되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가난한 자, 억눌린 자, 소외된 자, 병들고 소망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 빛을 비추는 실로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한 사람 부족한 빛들이 모여져서 세상을 비추고 세상을 맛을 내는 하나님 그런 빛과 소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시고 주여 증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운데 주시고 우리가 정말로 빛을 비춰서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실로암교회가 이 땅 가운데에 아버지 주의 등대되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십이월 한 달을 우리가 생명으로 하나님 끝맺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위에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 하나님 보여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을
빛을 바라보는 빛을 통하여 빛을 전달할 수 있는 빛의 사자로 아버지 빛의 전달자로 아버지 저희 교회가 세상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만.